신인 등용문이었던 강변가요제가 21년 만에 돌아온다. 강변가요제는 싱어송라이터들의 창작곡으로 실력을 겨루는 경연으로 오는 9월 3일 강원도 원주 간현관광지 야외 특설 무대에서 개최된다. 1979년부터 2001년까지 진행된 강변가요제는 1979년 1회 홍삼 트리오부터 1981년 주현미, 1984년 이선희, 1985년 박미경, 1988년 이상은, 1989년 박선주, 1995년 박혜경, 1999년 장윤정, 2000년 빅마마의 이영현 등 수많은 유명 뮤지션을 배출한 바 있다. 만 17살 이상의 신인 뮤지션은 누구나 장르 제한 없이 본인의 창작곡으로 참여 가능하며 대상 등 수상자에게는 상금 약 1억 원과 함께 음원 발매 기회를 제공한다. 참가자 모집 공고는 오는 30일부터 약 한 달간 온라인에서 진행한다. 두 차례 사전 공연 심사와 멘토링을 거쳐 결선에 진출할 12팀을 가린다. MBC 문화방송 측은 이번 강변가요제가 싱어송라이터들이 본인의 창작곡으로 자신의 끼를 마음껏 발산하며 코로나에 지친 관객들에게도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개최 취지를 밝혔다. 아래는 MBC 강변가요제를 통해 데뷔, 가요계를 대표하는 스타가 된 이들의 당시 모습이다. 황남경 기자, 허프커리어@gmail.com.